구 번 타자 우익수 안건우 선수가 나서겠습니다. 던지라는 안경현 해설위원의 주문이 있었는데요. 다시 한번 잘 맞았는데 우익수 잡을 수 있습니까?
네.
우익수가 잘 처리를 냈습니다. 마지막 세 번째 아웃 카운트를 안건우 선수가 잘 잡아냈습니다. 투수가 교체가 됐습니다. 대만팀 새로운 투수를 가동을 했습니다. 커샤우제 선수가 이제 내려갔고요. 두 번째 투수가 올라왔습니다.
아, 공 빠르네요. 뭐 힘으로 던지는 스타일은 아니고 공 회전을 상당히 잘 주는 선수예요.
타석에는 구 번 타자 안건우 선수가 첫 타석을 소화하겠습니다.
어.
어, 하이코스가 들어왔고요.
<laughs>
안건우 선수도 약간 고개를 예.
그래서 항상 홈팀하고 할 때는 좀 크게 보긴 해야 돼요.
예. 원볼 원 스트라이크. 받아쳤습니다.
네, 좋아요.
왼쪽을 열어냅니다. 안건우 선두 타자가 출루하는 대한민국. 어, 그 초구 높, 그 이 구째 높은 공이 스트라이크 판정을 받으니까 음, 알겠어 라는 그 표정 이후에 적극적으로 타격을 했습니다.
<laughs>
왼쪽에 안타입니다.
근데 지금 알루미늄 배트로 칠 때는요, 못 칠 만한 공 없거든요.
네.
웬만하면 다 괜찮아요. 아, 그 겨울엔 습하지 않아요.
오는 혹시 어떤가요?
제가 이제 십이월 말쯤에 가거든요.
아, 예. 예.
그러니까 그쯤에는 습하지 않고 되게 건조해. 그래서 그늘에 들어가면 시원하고 햇빛 있을 땐 덥고 뭐 그렇죠.
네. 번트를 아주 잘 됐습니다. 삼 루수 내려와서 일 루에 던지는데요. 일 루에서 세이프입니다. 구 번 타자 안건우.
아, 지금 발이 걸렸나요?
어, 예, 약간 스텝이 좀 꼬였나 걸렸는지 넘어지는 장면이 있었는데요. 그래도 바로 일어섰습니다. 기습적인 번트를 구 번 타자 안건우 선수가 아주 잘 됐습니다. 아, 전형적으로 이제 번트 안타가 되는 코스였습니다.
네.
아, 약간 서로 예, 걸려 넘어졌었습니다.
아, 살짝 걸렸네요. 예, 예.
원아웃 주자는 일 루입니다. 타석에는 박재현 선수가 나서겠습니다.
보통
원아웃의 주자는 없습니다. 어우, 깡하는 타격음인데요.
네.
소리만 좋았습니다.
그렇죠.
투아웃입니다. 아니, 최근에 이제 광복절이 지나서 저희가 방송 중에는 뭐 몇 번 설명을 해드렸는데 저희 다음 중계 일정은 대한민국의 A조 다른 경기, 태국, 뭐 파키스탄 이 경기가 아니라 슈퍼 라운드의 경기가 될 예정입니다.
네.
어, 타석에는 안건우 선수고요. 오늘 이 타수 이 안타입니다. 특히나 직전 타석 번트 안타를 너무나 멋지게 잘 만들어냈습니다. 그 왜 그런고 하니 태국과 파키스탄의 경기는 지금 보시는 메인 경기장에서 펼쳐지지 않고요. 그 보조 경기장에서 펼쳐지기 때문에 현지에서도 제작이 아예 불가능한 상황이라고 합니다. 그래서 이후에 상위 또 대회 순위가 결정되는 다른 조, 특히나 뭐 일본 그리고 이제 다음 팀은 모르겠습니다.
네.
그 B조의 이 위가 누가 될지 약간 이제 예측은 안 되는데.
<laughs> 네.
그렇죠.
그 저쪽은 못해도 우리 숲 제작진을 해요. <laughs> 보조구장이라도.
<laughs> 아, 그렇죠. 예.
아, 우리, 예.
사실은 가면은 예.
우리 뭐 카메라 여섯 대만 있어도 퀄리티 있게 충분히 하죠.
그렇죠. 예.
안 해봐서 그래요, 저쪽에서.
바깥쪽에 들어왔습니다. 근데 약간 이제 그런 마인드. 그 어떻게든 만들어! 하면 만들죠, 사람이.
네, 만들죠.
<laughs> 원볼 투 스트라이크입니다. 백 퍼센트 출루하고 있는 안건우 선수인데요. 가운데 벌린 공인데 약간 늦었습니다. 파울볼.
좀 전에 이제 대만 포수가 일어서서 글러브 소리 내잖아요.
예.
그러면 이제 몸쪽 생각, 몸쪽 하이볼 생각하거든요.
예.
그래서 바깥쪽에 앉고. 근데 저거 다 알아요.
아, 그래도 알아요? 왜 어떻게 알 수 있나요?
예. 그 옆으로 이렇게 사람이 백팔십 도만 보는 게 아니잖아요.
아, 그렇죠. 시야각이 있죠. 예.
예, 시야가 이렇게 들어와요.
아하.
<laughs>
바깥쪽을 요구하는데요. 어우, 오히려 몸쪽으로 파고듭니다.
예.
변화구가. 투아웃입니다.
아, 체인지업이네요.
오.
어, 몸쪽 체인지업 잘 들어갔어요.
어, A조에서 일, 이 위 싸움이 가장 유력해 보이는 대만과의 경기였기 때문에 이번 A조에서 대만, 태국, 파키스탄, 한국이 이제 한 조를 이루고 있습니다.
네.
그래서 이 첫 스타트가 잘 되었기 때문에 향후 슈퍼 라운드에서도 조금 더 유리한 일정, 좋은 일정을 차지할 가능성이 현재는 매우 높아 보입니다.
그렇죠. 근데 이제부터는 관리예요. 뭐 다음 경기부터는 그 쉬운 경기가 이어지기 때문에 첫 경기 제일 큰 고비를 넘겼어요. 이제 슈퍼라운드에서 결국에는 어, 우리 선수들 이제 일본을 잡을 수 있느냐 없느냐. 예, 그 점이 가장 중요하고요.
아, 예.
또 저는 뭐 일본을 잡지 못하더라도 일본과의 경기를 하면서 이 선수들이 조금 더 성장할 수 있는 기회가 되기 때문에 예, 그 경기가 좀 기대가 됩니다.